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천연가스 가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천연가스 가격이 굉장히 좀 bullish할 것 같다. 왜냐하면 날씨가 춥기 때문에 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좀 차트가 좀 줄줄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요일날 장 출발할 땐 한 2.9불에서 시작을 해서 오후까지만 해도 이렇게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전체적인 60분 봉의 트렌드 자체는 좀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2.8불대도 깨져서 2.7불대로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물론 지금 미국장이 시작하진 않았습니다. 모습 자체는 좀 하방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것 같은데 관련해 가지고 나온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스를 한번 보면 천연가스가 가격이 떨어졌는데 날씨 예보가 turns milder라고 하니까 날씨 예보가 기존보다는 따뜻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날씨 예보가 따뜻한데 slightly milder 한데 but remains very cold, 따뜻하긴 하나 여전히 춥다 이런 내용이고요. 캐나다로부터 차가운 공기가 내려와서 이게 텍사스까지 내려왔다. 그래서 천연가스의 수요는 오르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뉴스 내용으로 봤을 때는 예보보다는 좀 날씨가 따뜻하긴 하지만 역시 평년보다는 춥거든요. 날씨가 지금 이런 상태고요. 그리고 technically 보면 2.79 정도의 이제 지지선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차트 보면은 지금 2.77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선 한번 깬 것 같아요. 지지선 한번 깼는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조금 더 내려올 가능성은 있는데 제가 예측하기로는 이게 펀더멘탈을 그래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날씨가 지금 추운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사리 이게 막 2.6불대까지 떨어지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지금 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뉴스를 좀 보면 지금 spot price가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연가스의 현물 가격을 보면 뉴잉글랜드 쪽에서 지금 10불이 넘어버렸어요. 10불. 네, 천연가스 가격이 10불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도 지금 3불대 중반, 초반, 후반 이렇게 3불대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2불대, 2.7불대까지 내려올 펀더멘탈은 아니라고 지금 생각이 되는데 그 선물 시장에서는 뭐 항상 펀더멘탈 아무리 예측을 해봤자 분석을 해봤자 가격을 예측하는 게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펀더멘탈 믿고 좀 기다려 볼 수는 있겠죠. 만약에 뭐 손절컷 안 당할 정도의 그 자본금만 가지고 있다고 하면 기다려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천연가스 날씨 예보가 기존보다 좀 따뜻해졌다라는 거지 날씨 자체는 여전히 춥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릴 때 이 시카고의 주말로 갈수록 영하로 떨어지는 게 더 심해져서 영하 20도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이 보였는데 지금의 일기예보를 봤을 때는 영하 14도에서 13도 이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일기예보가 좀 바뀐 거죠. 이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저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연가스의 수요는 견고하다, 수요는 견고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뉴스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Demand rise in latest week 나오죠. 천연가스의 수요는 계속 증가를 하고 있답니다. 증가를 하고 있고 날씨도 춥고 그리고 전력 생산에 필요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천연가스의 어떤 흐름 자체가 항상 변동성이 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뭐 날씨가 춥다고 해서 꼭 오르지 않고 어떨 때 보면 내리는 현상이 또 발생할 때도 있거든요. 예측하기는 쉽지 않고 일단 큰 트렌드로 봤을 때는 일단은 한번 깨고 내려온 건 맞습니다. 깨고 내려온 건 맞는데, 이게 보면 항상 주중에도 움직이는 거 보면 한 수요일까지 갔다가 또 꺾었다가 다시 올렸다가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내일 이제 천연가스 재고 발표가 있을 텐데 그 이후로 또 움직임이 어떻게 흐를지는 알 수 없는 거죠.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3불 깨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밑으로 다시 뺐다가 다시 올릴 수도 있습니다. 항상 다계약 조심하시고 투자는 신중하게 그리고 손절 잘 지켜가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참고하셔서 안전하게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